안녕하십니까. 정과장의 시사대한중앙입니다. 얼마 전에 한 커뮤니티에 처제와 결혼해서 아이가 생겼습니다 라는 글이 올라왔어요. 이 글을 보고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주셨습니다. 처제랑 형부가 정말로 결혼할 수 없나요? 이런 것들을 많이 궁금해 하셔서 오늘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처제와 형부가 결혼을 할 수 없다라는 것은 이제 민법에 근친혼이 금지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근친혼에 뭐가 있냐면 육촌 이내의 혈족의 배우자랑 결혼할 수 없는데, 육촌 이내의 혈족의 배우자라고 하면 이제 우리 언니의 남편, 그러니까 형부가 여기에 해당을 하죠. 그리고 배우자의 육촌 이내의 혈족, 그러니까 처제죠. 처제는 여기에 포함되기 때문에 결혼할 수 없고, 또 사촌 이내의 혈족의 배우자, 이거는 뭐 처남댁 정도 생각할 수 있겠죠. 이런 분들은 결혼을 할 수 없는데, 문제는 뒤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런 인척이거나 인척이었던 자까지도 결혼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처제였던 사람, 형부였던 사람, 처남댁이었던 사람 이랑도 결혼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금지 규정으로 되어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 혼인신고는 가능해요. 왜냐하면 혼인신고하러 갔을 때 공무원이 이 사람들이 혈족관계가 있는지 인척관계가 있었는지 이거를 다 검색해보고 알아보고 이렇게 체크를 하지는 않거든요. 어떻게 되냐면 혼인신고서에 우리는 이런 인척관계가 없습니다 라는 것을 본인들이 확인해서 체크를 해서 내면 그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우리는 그런 관계 없어요 라고 속이고 냈다면 이거에 대해서는 혼인신고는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혼인신고 자체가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근친혼 관계 같은 경우에는 혼인 취소 사유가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결혼을 한다 하더라도 이게 언제 취소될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그런 굉장히 불안정한 관계가 된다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 혼인 취소 소송을요, 본인들뿐만 아니라 사촌 이내의 가족들도 여기에 대해서 혼인취소 소송을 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막장 드라마를 생각해보자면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면 남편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럼 부인이 당연히 상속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시댁에서 아, 내 아들도 죽었는데 저 며느리한테 한 푼도 상속을 하기가 싫다 라고 생각이 든다면 혼인 취소 소송을 제기해서 한 푼도 못 받고 빈털터리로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겠고요. 또 이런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만약에 두 사람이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가 한쪽이 바람을 피게 됩니다. 이때 이 사람은 이혼을 청구할 수 없죠. 왜? 본인이 바람 폈고 유책 배우자니까요. 그런데 이혼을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떡하죠? 여기에 대해서 혼인 취소 소송을 걸어버리면 이 혼인관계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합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 경우에 할 수 있는 것, 만약에 내가 처제나 형부랑 결혼을 했다가 혼인 취소 소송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이때 할 수 있는 게 헌법소원입니다. 이것이요, 지금 보면 혼인의 자유를 제한하고 있는 규정이죠. 형부랑 결혼 왜 못하게 해요? 처제랑 왜 결혼 못하게 하죠? 이것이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가를 본다면 이들은 일단은 피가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거든요. 그렇다면은 일단은 유전병이나 이런 게 생길 가능성도 전혀 없고요.
그렇다고 해서 가족에 대한 우리 관념상 이상한 관계냐라고 했을 때도 우리가 보통 그런 사람들을 과거 처제였던 사람까지도 가족으로 보느냐라고 했을 때 그렇지도 않단 말이죠. 그렇다면 합리적인 이유 없이 이들의 혼인을 제한하게 되는, 혼인의 자유라고 하는 기본권을 제한하게 되는 이 민법 규정은 굉장히 위헌적인 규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렇다면 혼인 취소 소송이 걸렸을 때 위헌 제청을 하고 위헌 제청이 받아들여지지 않더라도 위헌 소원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